안녕하세요 여러분, ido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바로 여성 작가들이 쓴 기묘한 소설 이 탄인데요. 맨 처음 소개할 책은 정보라 작가님의 저주토끼입니다. 열 개의 단편이 실렸는데 요 표제작 저주토끼가 아주 유명하죠. 각 스릴러, 서스펜스, 호러, 고어, 설화, 에스에프가 아주 적절히 섞여가지고 좀 기묘한 이야기들의 향연이 펼쳐집니다. 맨 처음 저주토끼는 대대로 저주 깃든 물건을 만드는 집안에서 이제 할아버지가 단 한 번 절대 개인적인 용도로 물건을 만들면 안 된다는 그 불운물을 어기게 된 이야기가 펼쳐지는데 마지막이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두 번째 머리는 약간 서브스턴스랑 프랑켄슈타인이 생각납니다. 처음 역겨움을 참고 보면 이제 정말 신박하고요. 세 번째 덫 같은 경우는 약간 뱀파이어 분위기, 좀 고딕적인 설화 느낌이랄까, 좀 엔젤라 카터가 생각났습니다. 네 번째 차가운 손가락, 이건 거장과 마르가리타 그 초반 도입 부분이 생각나더라고요. 이제 교통사고로 인해 눈이 다쳐서 목소리만 의지하게 되는데 좀 스피디하게 전개돼서 재미있었습니다. 모마다 경우 생리 중에 임신한 주인공이 등장하는데 솔직히 설정 에바잖아요. 근데 이제 아빠가 있어야 애가 무사하다는 그 말도 안 되는 세계관 설정 속 아기 아빠가 되어줄 그 사람 찾기 하는데 약간 일종의 부조리함 이런 거 잘 보여주는 단편이고, 안녕 내 사랑 같은 경우 인공 반려자가 흔한 그 세계관 속에 정말 사랑하다 보니 이제 로봇이 반려도 로봇이 고장이 나도 폐기를 못하는 주인공이 등장하는데 저는 약간 망한 사랑 덕후로서 작가님이 이 뒤틀린 로맨스를 잘 써서 좋은 것 같아요. 다음 흉터는 한 소년의 성장 판타지물 같거든요. 억울하게도 동굴에 갇혀서 이제 고통을 받다가 투견으로 풀려났지만 동굴 밖도 호락호락하지 않았고 매번 막 싸움 속 결국 도망쳐 갔는데 거기서 발견한 자신의 사랑이 이제 소년을 어디로 인도하게 되는지 좀 재미있게 봤어요. 즐거운 나의 집은 이제 새로운 집에 이사 왔는데 거기에 뭔가 존재하는 약간 좀 무난한 단편이었고요. 모래의 지배자는 프시케와 에로스 신화 착안한 건가 싶었는데 아니고요. 그냥 인의 남주가 너무 스윗남이라 좋았습니다. 재회 같은 경우는 미친 사랑의 끝을 보여주는데 약간 타이타닉이 생각나더라고요. 다 읽어봤을 때 저는 역시 표제작이 제일 좋았고 은근 독특하게 러브라인을 잘 짜서 신박했습니다. 기기괴괴 스타일 좋아한다면 추천이고 저는 요 저주토끼 옴니버스식으로 장편화 해줬으면 좋겠어요. 소재가 너무 좋잖아요. 다음은 마법소녀 은퇴합니다 입니다. 뒷표지가 예뻐서 예로 놓고 설명하자면 삼 년 전부터 이제 패 끼치지 않고 죽는 법을 궁리한 주인공이 이제 마침내 한강 투신 자살을 맘먹는데 갑자기 막 천사 코스프레한 여자가 택시에 딱 내려서 주인공 보고 아직 죽을 운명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마법소녀가 될 운명 이러고 있는데 자기는 예언의 마법사 아로하고 최강 마법소녀를 찾기 위해 왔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최강의 마법소녀는 바로 시간의 마법소녀인데 그게 바로 주인공이라고 하는길래 아니 근데 여태 일반인이고 스물아홉 살인데 마법소녀? 약간 에바인데 여기 세계관은 약간 마법소녀들이 있는 세계관이다 보니까 그러려니 하게 됩니다.
옛날에 마법소녀물을 좋아해서 간만에 추억 여행하게 되더라고요. 가볍게 킬링타임용 소설로 만약에 좀 더 딥하게 디스토피아로 해줬으면 취향 저격이었을 텐데 유쾌하게 풀어서 적당히 재밌는 소설이었습니다. 다음은 저의 올해 상반기 소설 넘버원인 퍼트리샤 하이스미스의 열차 안의 낯선 자들입니다. 원제가 아마 낯선 승객일 거예요. 히치콕의 영화로 원작 소설이 유명한데 한 세기를 넘어선 아이콘 범죄자 리플리의 작가 데뷔작이란 게 더 유명한 작품입니다. 시작은 가이라는 주인공이 기차에서 브루노라는 청년을 만나게 되는데 브루노가 발랄하게 이리 만난 것도 인연이니까 같이 밥 먹자고 하길래 별 생각 없이 승낙했거든요. 그리고 서로 아무도 아무것도 모르는 그 타인이기에 더 속 이야기를 편하게 말할 수 있게 됩니다. 일단 브루노는 좀 비열하게 돈 벌고 냉정한 자기 아빠를 증오하는데 뭔가 말을 섞을수록 섬뜩한 사페 향이 막 느껴지지만 가이는 이제 술에 점점 취해 판단력이 흐려지면서 브루노가 혹시 와이프랑 문제 있냐고 예리하게 지적하니 가이는 맞다고 아내가 바람났는데 이번이 한 번이 아닌지라 이혼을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게 못내 스트레스였고 심란한 상태였는데 브루노는 한 가지 제안을 하는 거예요. 바로 서로의 증오 대상에게 교환살인을 하자. 브루노는 가이의 아내를, 가이는 브루노의 아빠를 죽이면 완전 범죄가 되는 거 아니냐. 왜냐? 우리는 여기 기차 안에서 처음 만난 접점 없는 사이니까. 알리바이만 좀 잘 해놓으면 완벽한 거죠. 가이는 이 시기 술에 많이 취했냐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가면서 초반 만남이 이제 끝난 줄 알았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두 남자의 악연이 펼쳐집니다. 영화랑 다른 결말인데 일단 저는 원작 결말이 더 마음에 들었고요. 리플리 이전에 브루노라는 인물 또한 너무 매력 있는 악역이더라고요. 약간 까를 미치게 하는 인물이랄까. 좀 정서적으로 사랑 못 받아서 삐뚤어진 케이스가 아니라 순수하게 원래 태생이 삐뚤린 애를 이렇게 기가 막히게 표현하다니 정말 섬뜩합니다. 특히 책 속에서 브루노가 첫 번째 살인할 때 그 느끼는 긴장감, 압박감, 불안감, 공포감, 두려움, 희열감 이 모든 감정을 너무 잘 느껴질 정도로 글을 잘 썼고요. 리플리 때 묘한 동경과 선망을 약간 집착하는 광적인 사랑으로 표현하는 그 퀴어 텐션이 있었는데 여기도 좀 비슷한 분위기가 있습니다. 브루노가 캄 다운을 안 하거든요. 약간 폭주기관차가 따로 없어요. 특히 중간쯤에 브루노가 가이에게 약속을 지키라고 협박하는 부분이 정말 텐션 장난 아닙니다. 올해 읽은 책 중 별 다섯 개인 작품이고 리플리 시리즈 구매해야겠어요. 너무 좋았습니다. 스릴러 장르 좋아한다면 정말 필독해야 하는 책입니다. 다음은 고딕 이야기입니다. 총 일곱 편의 단편인데 현실적인 공포랑 이제 환상적인 공포가 섞여 있고요. 저주물을 좋아한다면 추천입니다. 별별 저주로 인해 이제 고난도 겪고 이를 해결하고 끝나게 되는 그런 건데 요것도 엔젤라 카터 느낌의 좀 더 호러 고딕이라서 약간 호불호는 좀 많이 갈릴 것 같아요. 근데 문장 하나하나 웅장한 맛이 있긴 합니다. 저는 여기 중 그리피스 가문의 저주가 가장 흥미로웠는데 여기에 나오는 저주문을 한번 읊어볼게요.
나는 그대에게 살아가라는 저주를 내린다. 나는 안다. 그대가 차라리 죽기를 기도하게 되리라는 것을. 그대는 인간의 타고난 수명을 넘어 모든 훌륭한 인간의 경멸을 넘어 계속 살 것이다. 어린 아이들도 그대에게 혀를 차고 손가락질하며 말할 것이다. 저기 형제의 피를 뿌리려 했던 자가 간다. 그대의 족속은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한 세대가 내려갈 때마다 토지가 눈 녹듯 사라질 것을 목도하리라. 밤낮으로 일해 금을 쌓아 올려도 부는 자취를 감출 것이다. 지상에서 아홉 세대가 지나가면 그대의 피는 더는 어떤 인간의 혈관에서도 흐르지 않으리라. 그날이 오면 그대의 후손의 마지막 사내가 네게 복수하리라. 아들이 아비를 죽이리라. 이렇게 복잡하고 처절하게 심지어 자기 자신의 재물 삼으니 저주는 함부로 걸려고 하지도 걸리지도 말아야 되는 거죠. 원한 살일 없게 베풀지 못할 망정 타인의 것을 탐하지 말자. 다시 한번 다짐하게 되고요. 저는 개스켈이 쓴 그 남과 북이 최고의 로맨스물이라는데 상상이 잘 안 가요. 과연 어떻게 썼을지 궁금해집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책은 마음의 연대인데 이거 소개하기 전에 내로라 출판사에서 요 미니북 만들기 키트도 있어서 만들어봤거든요. 너무 너무 귀엽고 그림들이 너무 좋아서 제가 금손이 아닌데도 이거 조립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었고 재밌더라고요. 어쨌든 다시 책으로 돌아와 이 책은 특이하게 한쪽은 영문판, 한쪽은 번역판 이렇게 돼 있고요. 작가가 기자 시절 실제 사건에서 영감을 받아 쓴 소설입니다. 시작은 마사 헤일이 빵 구우려다가 말고 이제 마을 보안관인 피터스가 마사의 남편 루이스랑 함께 동행을 요청받게 되고 피터스의 아내도 포함해가지고 이제 두 부부가 라이트네로 가게 됩니다. 그 이유는 전에 루이스가 라이트네 방문한 적이 있는데 존 라이트가 바로 목매달아 죽은 상태고 그걸 신고한 상태였거든요. 당시 라이트 부인인 미니 포스터는 너무나도 덤덤하게 깊게 자고 있어서 남편이 죽은지도 몰랐다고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래서 핸더슨 검사가 주도해가지고 사건 조사하러 온 거였어요. 일단 미니 포스터는 연행되고 이제 빈집인 라이트네에서 사건의 실마리를 찾고자 부인들은 부엌 쪽을, 남편들은, 아, 남자들은 사건 장소인 이 층 침실에서 조사하면서 이야기는 진행되는데 생각보다 더 극단편이라서 금방 읽게 되고 결말도 저는 제 취향대로 끝났다고 생각해요. 약간 남자의 죄보다 여자의 죄가 더 무겁다는 말이 있잖아요. 남자는 우발적이라면 여자는 계획적이기에 재질이 더 나쁘다고. 근데 현 사회야 그동안 쌓인 데이터가 있으니까 재판 판결에서 어느 정도 착안을 한다고 쳐도 옛날은 그런 게 없다 보니 얼마나 많은 여자들이 억울하게 마녀사냥 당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 죽게 되었을까 해서 왜 죽어야만 하는가로 약간 빌러비드 느낌? 근데 그 책도 실화 기반이라던데 아이러니하게 과거 이런 사건들이 많이 알려질수록 우리는 좀 더 개선되는 삶을 살게 되는 것 같아요. 이래서 부당하고 수치스러워도 묻어두지 말고 말을 해야 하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게 되더라고요.
이렇게 오늘 여성 작가분들의 기이한 소설 이 탄 소개해봤는데, 남성 작가들 소설은 약간 원래 높은 곳에 잘 있다가 한순간에 밑바닥으로 내려가서 막 처절하게 한 칸씩 다시 오르는 그런 전개를 잘 쓰는 것 같고, 여성 작가들은 원래 밑바닥 그 지옥행에서 그 안에 피어나는 자유랑 사랑을 잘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가 예로부터 유독 뒤틀린 사랑에 대해서 남성 작가들이 쓴 것보다 여성 작가분들이 쓴 게 참 재밌는 게 많단 말이죠. 약간 대가를 치러야 한다는 그 계산적이고 야만적인 전개 방식을 좋아해서 그런가 봐요. 어쨌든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